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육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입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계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돌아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요셉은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때 요셉의 나이가 삼십 세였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손에서 애굽의 종으로 팔린 때가 십칠 세였습니다. 그로부터 십삼 년이 흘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장래에 대해 꿈으로 말씀하신 것이 십삼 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은 총리의 역할을 수행해야 했는데 그에게 주어진 일은 칠 년의 풍년과 그 후에 있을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요셉이 온 애굽을 다니면서 칠 년의 풍년 동안 곡식을 보관할 창고를 짓고 그의 곡물을 저장하게 했습니다. 요셉이 이 엄청난 일을 하고 있는데 만일 칠 년 후에 흉년이 들지 않는다면 지금 요셉이 하는 일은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이 됩니다. 칠 년 후에 흉년이 드는데 이 흉년이 칠 년을 가게 되며 그 흉년이 너무 심하여 칠 년의 풍년을 기억할 수 없을 정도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 미래의 재앙을 대비해서 이렇게 큰 공사와 셀 수 없이 많은 곡식을 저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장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 분 후의 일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칠 년 후에 일어난 일, 그리고 그 일이 칠 년 동안 계속될 일이라면 십사 년 동안 일어날 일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요셉에게 그런 능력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이 일을 하는데 전혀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만일 그가 말한 대로 풍년과 흉년이 들지 않으면 그는 끔찍한 벌을 받게 되고 죽임을 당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장래일을 알 수 없는 요셉은 전혀 두려움이 없이 이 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분명히 믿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통해 말씀하신 그 일을 이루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의 믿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우리의 믿음에 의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일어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이 일을 좌지우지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지키신다는 것을 믿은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믿음은 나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시는 것이지 내가 믿음이 좋아서 어떤 일을 이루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때로 이 말을 오해해서 나는 믿음을 가질 수 없고 하나님이 믿음을 나에게 주셔야 믿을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믿을 마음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믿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나의 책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해주셨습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하면서 하나님께서 장래에 이루실 일들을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믿을 것인지 믿지 않을 것인지는 요셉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믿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언제나 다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완전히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이제 요셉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칠 년 동안 풍년이 들 때에 곡식을 가득 저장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풍년이 들었던 칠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흉년이 올 차례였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칠 년 후에 흉년을 시작하셨습니다. 이 일은 요셉이 이 일을 간절한 마음으로 믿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정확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믿음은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믿고 요셉이 순종함으로 그가 망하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요셉처럼 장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나는 장래의 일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장래에 일어날 일을 말씀하셨다면 그것을 믿고 그에 합당한 반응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순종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육 절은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에 상응하는 행동을 하는 것이 순종이고 믿음입니다. 오늘 믿음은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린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